오늘 에스겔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에스겔은 팔 장부터 시작된 예루살렘 성전 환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늘까지가 이제 마무, 마지막입니다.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 하나님은 에스겔을 번쩍 드셔서 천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예루살렘 성전을 보게 하십니다. 왜 보게 하시나? 오늘 그 이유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지금 바벨론 포로, 에스겔과 함께 다 잡혀온 사람들의 마음은 어찌 보면 패잔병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나라가 망했고 끌려왔고, 그런데 과연 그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존재일까요? 그래도 그들은 좀 낫지 않을까? 아무리 나라가 위기에 처했지만 아직 본국을 지키고 있는 자들은 좀 낫지 않을까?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지 않을까? 그들은 좀 그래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있지 않을까? 우리가 여기 끌려온 게 과연 맞는 걸까? 여기까지 온 것은 과연 하나님의 손길이 맞을까? 라고 하는 얼마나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겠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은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과연 예루살렘의 현실상이 어떤지를. 우리가 팔 장부터 구 장, 십 장 어제까지 본 내용은 뭐였어요? 예루살렘이 온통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다. 그러니까 이미 성전의 기능을 상실한 것이죠. 도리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는 성전이 됐고 온갖 우상들의 백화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더 이상 신앙의 소위 원조의 자격을 박탈당한 것이죠. 오늘은 그들이 신앙적으로만 반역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하나님을 완전히 떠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예루살렘 그리워하지 말아라. 그 허울뿐인 영광, 그 이름뿐인 명예는 소용이 없다는 거죠. 도리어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에 상관없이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 그래도 여기는 예루살렘이니까, 그래도 우리는 본국을 지키고 있으니까 라고 하는 과연 그 자부심이, 자존심이 맞는 것이냐. 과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품에 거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이 십일 장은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곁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들 중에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랬어요. 자, 주의 영이 나를 또 한번 들어 올리십니다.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일단 노란색 드시고 표시해야겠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이게 중요하죠. 이게 내가 그냥 보고 싶어서 망원경을 들고 또는 뭐 어느 창을 열어서 본 게 아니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보게 하셨어요. 제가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꼭 봐라. 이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이다. 내 의지다라고 보여주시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보게 하시는 환상. 여러분 그것은 일상적인 것입니까? 특별한 것입니까? 매일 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보고 그러세요? <laughs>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이것은 매우 특별한 것이죠. 매우 일상적이지 않습니다. 매우 특별하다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좋은 걸까요? 안 좋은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가끔씩 이런 게 부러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번쩍 드셔서 그냥 어, 오늘은 뉴욕, 내일은 파리, 뭐 그 다음 날은 뭐 남아공, 호주 이렇게 막 보여주시면 좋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여주소서 보여주소서 하면서 오늘은 북한 땅 보여주시고 내일은 저 미국을 보여주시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칫하면 이런 에스겔의 환상 같은 말씀을 읽다가 잘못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안타까운 건 이 에스겔 말씀을 한국교회에서 선포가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에스겔 읽다가 잘못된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마치 요한계시록처럼 거기도 막 환상이 나오고 여러 가지 우리가 평소에 못 보던 것들을 막 보잖아요. 근데 그런 말씀을 읽다가 우리 마음이 이런 걸 자꾸 사모하게 돼요. 야, 나도 환상 보고 싶다. 나도 번쩍 드셔서 막 천육백 킬로미터, 막 삼천이백 킬로미터 막 옮겨주시면 좋겠다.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매우 매우 비상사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날이 왜 왔습니까? 나라가 망하려니까 온 거예요. 나라가 망하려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모든 이들에게 실상을 그렇게 펼쳐서 보여주려고 이걸 환상을 주신 것이지, 이게 절대로 에스겔의 영역을 뭐 높여준다거나 아니면 에스겔이 뭐 진짜 영험해서 그가 용해서 도가 터서 이게 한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나라가 망하는 상황, 하나님 백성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들의 그동안의 역사가 땅에 추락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픈 하나님께서 봐라, 니들이 이렇게 살고 있지 않냐, 이게 너희들의 실체다, 보고 정신 차려라 라고 보여주시는 환상인 것이지, 이게 뭐 에스겔이 뭐 드디어 영안이 열리셨, 열리셔서 뭐 하나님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에스겔님 대단하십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꿈꿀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상적인 은혜가 훨씬 좋은 겁니다. 이런 거 안 보여주셔도 살아갈 수 있는 때가 훨씬 좋은 거예요. 막 그런 불안감을 일으키는 분들이 있어요. 몇 년도에 한국에 전쟁이 난다. 몇 년도에 뭐 북한이 쳐들, 쳐들 내려오고 뭐 몇 년도에 미국이 우리를 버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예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실제로 재산을 팔아서 이민 간 분들도 많아요. 막 카톡이나 이런 에스엔에스에 보면 진, 진짜 막 나라가 곧 망할 것 같고 뭐 전쟁이 일어날 것 같고 이런 뜬 소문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분들이 영이 밝은 게 아니에요. 아, 나는 못 보는 걸 그분들은 보시네? 와, 대단하시다. 아, 그 놀라운 영적인 은사를 내가 따라가야지. 어, 나는 없는 은사니까 저분들이 훨씬 나보다 세네? 강하네? 여러분 착각입니다. 특별하게 보여주신다는 건 그만큼 위기의 때가 왔다는 거니까 그건 절대로 좋은 게 아니고요. 부러워할 것도 아닙니다. 제일 좋은 건 일상적인 은혜고요. 제일 감사한 건 내가 가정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얼굴을 맞대고 오늘도 아침밥을 지어서 따끈한 밥을 함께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오늘도 다녀올게요 라고 손을 흔들며 출근하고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는 귀가하는 발걸음. 여러분, 그게 귀한 거예요. 내가 오늘 아침에 평소와 똑같이 눈을 떠서 아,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 기대하면서 교회에 나와서 새벽기도 시간에 나와서 말씀 받고 이 말씀 한 장 받고 말씀 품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출근하고 삶의 자리로 가서 열심히 살고 그러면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진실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관계를 맺어가고 그렇게 열심히 사랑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다 갔네. 아이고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평안히 자겠습니다. 그리고 잠들고. 여러분 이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거예요. 이게 모든 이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렸을 때 가장 그 마음에 애타게 찾게 되는 건 바로 이 일상의 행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리는 이런 경험을 여러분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아, 나도 좀 이런 걸 좀 봤으면, 이런 마음은 가능하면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이걸 보여주실 때 마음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다급하셨으면, 얼마나 급하셨으면, 얼마나 이 마음이 아프셨으면 이걸 보여주셨을까.
제발 여러분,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너무 너무 침잠하셔서 너무 사모하셔서 여러분 오늘날의 에스겔로 나를 세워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오늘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그 중에서도 여호와의 전 동문 곁 동향한 문에 이르기로, 여기 어디냐? 정문입니다. 정문이에요. 성전의 정문은 동문입니다. 동쪽, 해 뜨는 쪽이 정문인데, 그러면 정문 앞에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제 바깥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성전 바깥으로 나왔어요. 거기 누가 있냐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그랬어요. 스물다섯 명 노란색으로 쳐보십시오. 왜 스물다섯 명이라는 숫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 지파가 몇 개예요? 열두 지파죠. 그러니까 열두 지파에서 두 명씩 뽑으면 몇 명이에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은 두 명을 뽑으면 스물네 명입니다. 거기에 두령 하나를 붙이면 스물다섯이 됩니다. 그래서 스물다섯이라는 숫자는 열두 지파가 서로서로 의견을 모아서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민족의 대표단입니다. 우리 민족 대표 삼십삼 인처럼 지금 민족 대표 이십오 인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그 중에 누가 있냐면 그 중에서 앗수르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냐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을 보니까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뭐냐? 아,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즉 정치가들이에요. 정치가. 대표적인 그 시대의 정치가들 스물다섯 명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눈에 봐도 어? 야아사냐도 있네, 블라댜도 있네. 아, 그러니까 저들은 분명히 정치를 하는 분들이구나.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스물다섯 명이 누구냐면 이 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자, 노란색 쳐야겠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주의 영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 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분명히 이들이 누구라고요? 고관이라고요. 정치 지도자들이라고요. 그런데 그 정치 지도자들이 겉으로 보면 야, 정말 권세 있고 한눈에 알아볼 만한 멋진 옷을 입었고 누가 봐도 저들은 야, 정치 지도, 지도자, 저들은 존경받는 사람들인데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는 뭐냐? 저 사람들은 고관도 아니고 정치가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누구냐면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게 사람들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는 눈은 다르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멋진 옷, 정말 무슨 뭐 훈장, 멋진 제복, 사람들이 환호하는 엄청난 뭐 외모라든지 엄청난 그 겉모습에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본 마음과 본 계획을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말이 우리가 그래, 아무리 나는 살아가면서 아무리 오해받고 힘들고 남들이 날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셔. 그러니까 나는 오늘 힘을 내야 돼 라는 소망이 생깁니까? 아니면 깨림직한데 <laughs> 아 이거 하나님이 다 아시면 안 되는데, 아 그냥 적당히 모른 체 해주시면 좋겠는데, 아, 하나님 다 아시면 아 이거 곤란한데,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가 겉모습은 그럴싸한데 속마음은 전혀 엉뚱한 마음일 수 있고요. 반면에 겉모습은 허술해 보이는데 그 속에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담은 사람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겉모습에 속지 말고 우리의 속모습을 만들어 가자. 왜냐하면 누가 제일 속냐면 자기가 제일 속아요. 자기 자신이 멀쩡한 줄 알고 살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줄 알고 살아요. 그런데 그게 속는 거예요. 진짜 내 마음속에 불의가 있진 않은가? 악한 꾀를 꾸미진 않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냐면 여기 나오는 정치인 스물다섯 명이 얼마나 악해요. 그런데 스물다섯 명이라는 숫자가 또 나옵니다. 언제 나왔냐면 이 첫 성전 환상이 시작되던 팔 장에 나옵니다. 팔 장으로 가봅니다. 팔 장 십육 절. 팔 장 십육 절에 이 스물다섯 명이라는 숫자가 또 나오는데 이게 왜 나오느냐 중요한데요. 팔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그랬어요. 똑같은 스물다섯 명이 나오는데 이 스물다섯 명은 오늘 십일 장의 스물다섯 명과는 다른 사람들이에요. 누구냐면 성전 안뜰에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있었단 말은 뭐냐면 이들은 제사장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제사장 스물다섯 명이 뭘 했냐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즉 하나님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해서 동쪽 태양 담무스 신에게 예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성전 안에서 성전을 등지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엉뚱한 우상을 예배하더라. 이게 팔 장 십육 절이 보여주는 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입니다. 제사장 스물다섯 명, 즉 지파별로 두 명씩과 또 한 명의 두령, 이 나타내는 스물다섯 명, 여기는 물론 레위 지파겠죠. 레위 지파의 반열, 반열로 모인 스물네 명과 두령이겠죠. 그런데 그 스물다섯 명이 상징하는 민족 대표가 팔 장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고 십일 장에서는 백성의 고관들이 불의를 품고 악한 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즉 이 팔 장과 십일 장이 뭘 보여주냐면 그 당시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다? 정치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완전히 타락했다는 거예요.
즉 소망을 둘 곳이 아니라는 거죠. 언젠간 돌아가야지. 언젠가는 우리가 정말 예루살렘을 회복해서 언젠가는 정말 그곳에서 다시 다시금 나라를 세워봐야지. 그건 지금 생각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서 버릴 만한 곳이 됐다. 오늘 십일 장 돌아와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 그들의 말이 뭐라고 하는가? 그 고관들의 말입니다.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이렇게 말을 해요. 자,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했다. 이 말이 뭐냐면 예레미야가 계속 선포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포로기가 길다는 거예요. 짧지 않다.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적당히 버티며 살 수가 없어요. 칠십 년 살려면 뭐 해야 돼요? 집을 지어야 돼요. 집 짓고 아예 마음을 먹고 이주해서 살아야 돼요. 이 포로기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않았다. 이 말은 뭐냐면 집 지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아, 금방 돌아올 거다. 금방 회복된다. 아, 이거, 이거는 집 지을 필요도 없어. 이거는 하루 이틀만 버티면 돼. 라고 하는 거짓 복음인 거예요. 칠십 년? 아이고, 야, 그렇게 오래 걸리겠어? 웃기지 마. 금방 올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에 반하는 거짓 정책인 것이죠. 지금 고관들이 거짓 정책을 이야기하고 또 뭐라고 하는가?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가마, 이 당시에 가마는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가마솥이 아니고 굉장히 크고 굉장히 아주 그냥 거대합니다. 거기서 펄펄 끓이면서 고기를 넣는데 고기가 가마 안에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 안전하다는 말이에요. 안전하다. 그리고 좋은 고기만 가마 안에 넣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루살렘이라는 이 난공불락의 요새가 가마가 돼서 그 안에 있는 우리는 그 안에 있는 고기처럼 안전하다. 그러면 바벨론으로 쫓겨간 사람들은 누구냐? 포로는 누구냐? 안 좋은 고기, 이상한 부위들, 껍질들, 뼈들 이런 것들은 다 추려서 바깥으로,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갔고 우리는 예루살렘 가마 안에 남은 고기다. 우리가 제일 엘리트고 우리가 제일 귀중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은 알짜, 알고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 말씀에 맞아요? 틀려요? 정반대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포로로 끌려가는 게 하나님 뜻이다. 그렇게 해서라도 칠십 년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게 하나님 뜻인데 이들은 떠나간 자들은 안 좋은 고기고 우리는 가마 속의 고기다. 우리는 절대로 못 건드려 라고 펄펄 끓는 가마에서 고기를 어떻게 꺼내요? 못 꺼내지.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거짓 말들을, 거짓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그 쳐서 예언한 내용이 뭐냐? 바로 오 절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인데 거기서 블라댜는 죽고요. 이들은 하나님의 크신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선포하는 거예요. 얘들아, 예루살렘 그리워할 거 없어. 예루살렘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이름 허명이야, 허명. 그 안에 가면 정치적으로도 다 망, 망해버렸고 종교적으로도 다 타락해버려서 아무것도 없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걸 다 보여주신 다음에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오늘 십일 장 이십사 절 봅니다. 이십사 절. 자, 이제 하나님의 본 마음이 등장을 합니다. 이십사 절. 오늘 십일 장 이십사 절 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자, 노란색 뜨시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그죠? 들어서 나를 데리고 어디로 왔어요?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자, 현장으로 돌아온 거예요. 내 삶의 자리로 돌아온 거예요. 다시 천육백 킬로미터를 다시 지나 예루살렘 성전에서 다시 내가 잡혀있는 갈대아 땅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삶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환상도 보여주시죠. 때로는 필요하니까 보여주시지만 그러나 거긴 우리가 있을 곳이 아니에요. 우리가 있을 곳은 어디냐? 갈대아 사로잡힌 자 중에, 포로된 자들 중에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돌아오게 하셔서 어떻게 해요? 그럼 돌아와서 그걸 또 봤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지금 포로된 자들에게 네가 본 환상을 말해주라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에 대한 헛된 기대와 헛된 소망과 헛된 그리움과 헛된 향수병에 빠져있는 포로들에게 분명히 말해줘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게 복이 아니다. 그들이 지금 얼마나 우상숭배하고 얼마나 거짓말하고 얼마나 불의에 빠져있고 얼마나 악한 일을 꾀하는지 실체를 봐라. 오히려 너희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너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고 너희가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지금 충분히 근신하고 충분히 회개하여 나중에 너희가 돌아갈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인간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는 눈이 다르다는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바벨론으로 포로와, 포로로 끌려와 있는 게 이게 불쌍한 일이고 이게 막막한 일이고 도리어 예루살렘에 남은 게 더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에스겔을 지금 그 천육백 킬로미터를 지나 예루살렘 성전으로 끌고 와서 그 환상을 보게 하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의 헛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신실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진실하신 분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환상을 보여준 것입니다.
결국 이 환상은 왜 보여준 거라고요? 우리의 일상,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곳이 얼마나 중요한 곳인가. 여기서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인가를 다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환상도 좋지만 다시 내 일상으로 나를 데려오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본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말해주라고요. 혼자 알고 있지 말고 말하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하라. 그래서 겉으로만 번드르르한 종교 지도자, 겉으로만 번드르르한 고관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실체, 여호와를 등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 마음속에 온갖 악한 것과 온갖 불의를 꾀하는 그들처럼 살 것이냐. 아니다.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 정말 하나님을 품은 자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우리 삶의 정체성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살 때 과연 이 하루는 어떤 하루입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닌데 라고 하며 정말 어딘가 누군가 무엇인가를 그리워하고 그것을 부러워하며 내 삶을 한탄하며 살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값진 선물인 줄 알아. 나의 이 일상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란 것을 깨닫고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 것입니까? 오늘 우리의 결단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바꾸시고 우리의 삶에서 출발하는 복음이, 우리 삶에서 출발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점 퍼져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에스겔, 에스겔에게 많은 환상을 보여주시지만 그것은 환상을 위한 환상이 아니라 일상을 위한 것임을 저희는 오늘 봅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일상, 겉으로 볼 때는 포로로 잡혀와 불쌍해 보이고 겉으로 볼 때는 실패한 것 같지만 아니, 이곳이 하나님의 품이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과 행복을 나누는 삶을 살아 오늘도 내 삶으로 말씀을 실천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우리 성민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주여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